레위기 이십이 장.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의 거룩한 것들로부터 스스로 구별되게 하고 또 그들이 내게 거룩하게 하는 것들로 나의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게 하라. 나는 주니라. 그들에게 말하라. 너희 후대 가운데서 너희 모든 씨 중 누구라도 자신이 불결하면서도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거룩하게 하는 거룩한 것에 나아가는 자는 그 혼이 내 면전에서 끊어지리라. 나는 주니라. 아론의 씨 중에서 누구라도 문둥병자이거나 유출병이 있는 자는 그가 깨끗할 때까지 깨끗할 때까지 거룩한 것들을 먹지 말며 시체에 의해 불결하게 된 어떤 것을 만지는 자나 사정한 자나 기어다니는 것을 만져서 불결하게 된 자나 그가 지닌 불결함이 어떤 것이든 불결함이 있는 사람을 만지는 자, 즉 그런 것에 접촉하는 사람은 저녁까지 불결하며 또 그가 물로 자기 몸을 씻지 않고서는 거룩한 것들을 먹지 못할 것, 못할, 못할지니라. 해가 지면 그가 깨끗하게 되리니 그 후에 거룩한 것들을 먹을지니라. 이는 그것이 그의 음식임이라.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짐승에게 찢긴 것을 먹어서 자신을 더럽히지 말지니라. 나는 주니라. 그러므로 그들은 나의 율례를 지킬지니 만일 그들이 그것을 욕되게 하면 그것으로 인하여 죄를 담당하여 죽을까 함이라. 나는 그들을 성결하게 하는 주니라. 타국인은 거룩한 것을 먹지 못할 것이며 제사장의 나그네나 품꾼도 거룩한 것을 먹지 못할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제사장이 자기 돈으로 어떤 사람을 샀으면 그는 그것을 먹을 것이요 그의 집에서 태어난 자도 먹을지니 그들은 그의 음식을 먹을 것이니라. 만일 제사장의 딸이 타국인과 혼인하면 그녀는 거룩한 것들의 제물을 먹지 못할 것이나 제사장의 딸이 과부가 됐거나 이혼했거나 자식이 없어 자기 아비의 집으로 돌아와서 어릴 때와 같으면 그녀는 자기 아비의 음식을 먹을 것이나 타국인은 그것을 먹지 못할 것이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알지 못하고 거룩한 것을 먹으면 그는 거기에다 오분의 일을 더하여 거룩한 것과 함께 제사장에게 줄지니라. 그들은 자기들이 주께 드리는 이스라엘 자손의 거룩한 것을 욕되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자기들이 거룩한 것들을 먹어, 먹게 되면 그들 허물의 죄악을 담당하게 될 것이라. 이는 나 주가 그들을 성결하게 함이니라 하시니라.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모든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라. 이스라엘 집이나 이스라엘의 타국인들 중에서 자기 모든 서원과 그의 모든 자원하는 제물을 위하여 헌물을 드리려면 그들은 주께 번제를 드릴지니 너희는 너희 자신의 의지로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라. 그러나 흠이 있는 것은 무엇이라도 드리지 말지니 이는 그것이 너희를 위해 받아들여지지 못할 것임이니라. 누구든지 서원을 이루기 위해 주께 화목제의 희생제물을 드리거나 자원하는 제물을 소나 양으로 드리는 사람은 그것이 받아들여지도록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거기에는 아무 흠도 없어야 할 것이니라.
눈먼 것이나 부러진 것이나 절단된 것이나 혹이 난 것이나 괴혈병에 걸린 것이나 딱지가 있는 이런 것들은 주께 드리지 말고 제단 위에서 주께 불로 드리는 제사도 드리지 말지니라. 또한 수소나 어린 양의 어떤 것이 더 달렸거나 덜 달렸거나 하는 것은 자원하는 제물로는 드릴 수 있으나 서원을 위해서는 받아들여지지 못할 것이니라. 너희는 타박상을 입었거나 짓눌렸거나 끊어졌거나 잘려진 것은 주께 드리지 말 것이며 너희 땅에서는 이런 것으로 어떤 제사도 드리지 말지니라. 또한 타국인의 손에서 이러한 어떤 것으로도 너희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지 말지니 이는 그들의 부패함이 그것들 안에 있고 흠들이 그것들 안에 있음이라. 그것들은 너희를 위해 받아들여지지 않으리라 하시니라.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수소나 양이나 염소가 태어나면 칠 일 동안 어미에게 있게 하고 여덟째 날부터 그 이후로는 주께 불로 드려질 예물로 받아들여질 것이니라. 암소든지 암양이든지 너희는 어미와 그 새끼를 한날에 잡지 말 것이니라. 너희가 주께 감사의 희생제를 드리기 원하면 너희 자의로 드릴지니라. 그 제물은 당일에 먹을 것이요 너희는 다음 날까지 아무것도 남겨두지 말지니라. 나는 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계명들을 지키고 그것들을 행하라. 나는 주니라. 너희는 또한 나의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거룩하게 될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주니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온 그니라. 나는 주니라 하시니라.